បងបានឃើញស្រីល្អស្អាតដូចកែណពីសួងគៀងអើយបងបានឃើញស្រីល្អស្អាតដូចកែណពីសួគៀកើតក្តីប្រតិគាត់ឥតគុណណានានាចង់បានពុំងារមករួមប្រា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에코넥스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캄보디아 수도 프놈펜입니다. 제 뒤로 보이는 건물은 캄보디아 프놈펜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인 코트라 프놈펜관 앞에 와 있습니다. 잠시 후에 코트라 프놈펜 관장과 우리 기업의 미래 현주소와 앞으로 우리 회사의 스쿠터 판매에 대해서 함께 대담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캄보디아는 인구가 한 1,700여만 명으로 인구 7명당, 그러니까 한 두 집당 하나씩 근데 오토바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그 캄보디아의 사정으로 봐서 스쿠터 오토바이가 많이 필요한 사유는 이 나라가 개인적인 승용차를 구매하는 국민의 서민층보다는 오토바이를 구입하는 쪽에 유리합니다. 이 여기의 오토바이 가격은 대당 180만 원에서 200만 원 꼴입니다. 저희 스쿠터 오토바이가 185만 원 정도니 여기의 가격은 가장 적정하다고 여겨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캄보디아 지역을 중심으로 또 지난번에 미얀마 지역을 중심으로 많은 스쿠터 판매를 저희는 추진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에코넥스 가족 여러분, 동남아 시장에 우리가 이토록 진출한 것은 이쪽 지역이 스쿠터 오토바이가 어느 지역보다도 가장 판매가 용이하고 또 많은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잠시 뒤에 이곳 캄보디아의 모든 대한민국 수출 무역 진흥을 책임지고 있는 캄보디아 프놈펜 관장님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함께 들어가 보시죠.
여러 개 계열사 중에서 차 관련해 갖고 전기자동차, 스쿠터 오토바이 이거를 예, 보시죠.
네, 네, 예,
예. 오늘 보시고 이걸 한번 보관하시고, 예, 저희 그 계열사 회사입니다.
네, 네,
그래서 코트라 지원을 좀 많이 받아야 될 거고, 그리고 이제 이 바퀴가 노주부입니다.
네, 네. 어,
자체가 아예 통으로 돼 있죠. 그러니까 주부가 하나도 없이 노주부 상태로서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요게 한 17종류가 우리가 해드고, 예, 다양하고 안정성이 있어요.
세 바퀴가 굉장히 다양하게 생겼네요.
사고가 나도 문제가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옆에 이렇게 체향을 씌울 수가 있죠.
네, 네, 음,
씌워서 버튼을 눌러서 다 내렸다 할 수 있도록, 특히 더운 지방에서는. 근데 우리는 순수하게 전기 스쿠터입니다.
네.
전기 스쿠터로.
아, 다 전기로.
그게 다르죠. 예.
아, 친환경 이런 쪽이요?
예, 친환경으로. 그래서 이 친구들이 자체적으로 자가 충전이 됩니다.
음,
셀프 차징이 다 되고 있죠.
네, 네,
앞으로 대세가 뭐 세계적으로 환경에 그 오염이 되지 말아야 되니까 가솔린이나 디젤보다는 아무래도 전기로 가는 걸로, 이게 현재 형태입니다.
네, 네. 음, 뭐, 시간이 좀 걸리긴 하겠지만, 앞으로 이런 쪽으로 많이 가겠죠.
그런 형태로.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예, 이게 이제 새로운 형태로 아마 가지 않겠는가, 앞으로 시장이.
네,
그래서 코트라 우리 동남아, 특히 이제 동남아 7개국, 그러니까 예, 저쪽 미얀마, 그다음에 여기 이제 캄보디아, 라오스, 베트남, 그다음에 태국, 이제 이쪽으로 중점적으로 해서 우리가 이 보급할 예정입니다.
네, 네, 음, 네, 어,
하다 보면 이제 이쪽 코트라 쪽에서도 예, 7월 말에 예, 예.
네. 7월에 출시된다고요? 뭐 혹시 캄보디아에서도 조금 마케팅 같은 걸 뭐 이렇게 해보실 계획도 있습니까?
예, 지금 그래서 예, 그런 걸 좀 도움을 저희가 받아야 됩니다.
제가 드는 생각이 이게 그 이제 프놈펜 시내에서 그 출퇴근용으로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네, 여기 저 시엠립이라고 이제 앙코르와트가 있으니까 거기 이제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오거든요.
네. 아주 좋죠. 그래서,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 사람들이 뭐 지금 이제 자전거 같은 걸 이렇게 타거나 뭐 이렇게 하는데 그 자전거 대용으로 이런 걸 좀 쓸 수 있게끔 하면, 네, 네.
예, 예. 그렇죠. 지금 이 정부에서 오토바이를 많이 권장하는 것 같아요. 그게
뭐 오토바이를 권장한다기보다는 이제 아직 소득 수준이 차를 살 수 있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아서 이제 오토바이 뭐 여기 지금 1년에 오토바이가 한 30만 대씩 이렇게 증가를 합니다.
낮으니까. 예, 예. 증가 추세, 현재.
네네.
예.
예, 하여튼 이 시엠립 같은 데 관광객 대상으로 한번 이렇게 저 대리점 같은 거, 아, 저 이렇게 저 대여소 같은 거나 아니면 이제 예, 이렇게 저 네네 그 저 이제 그런 거를 할 수 있도록 한번 조금 금융 지원 같은 걸 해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대여소 같은데. 아, 그거 좋겠네. 아, good idea네. 예, 예, 예. 예, 아주 good idea네. 예, 예. 예, 예.
그 축제 전경을 한번 보시면 이 들판입니다.
예, 예.
그 굉장히 광활한 들판인데 장소가 시엠립에서 한 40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예. 이 장소는 어딘가요, 여기가? 아, 앙코르와트에서 한 40m 정도, 40km 정도.
네, 앙코르와트에서 한 40, 예, 40, 예, 예, m고요.
네네. 이 장소를 특히 채택한 이유는 농업 때문에 그런가요?
농업하고 여기가 사실은 상습 홍수 지역이라서 그 기후 변화하고 그다음에 이제 홍수 그 지역 개발이라는 그런 좀 이제 저 CSR 이미지를 좀 입히려고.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목적은 여기에 대한 주 목적은 뭘까요?
네. 이제 저희가 하는 거는 이 첫 번째가 이제 우리 그 한국 기업들이 baler 같은 기계나 아니면 이제 여기에 그 아까 이제 보면 두 가지 베일을 이렇게 만들고 또 베일 가든이 있거든요.
행사 목적. 네네. 예, 예, 예.
이런데 이제 농자재를 보급하는 이게 이제 저희가 1차 목적이고요.
네. 예. 예, 예.
두 번째로 이제 이 지역이 홍수 지역이기 때문에 이 지역 개발이라는 이미지를 좀 입혀서 이제 네네.
예, 예. 지역 주민들에 대한 어떤 인심을 좀 얻고, 그런 걸.
예, 그러니까 지역 이제 관광 사업을 여기 만들므로써 지역이 개발되는 효과를 가져와서 이제 캄보디아의 이제 개발 협력 이런 이미지가 좀 있고요.
음, 음, 예, 예. 예, 예.
이제 그거 뭐 두 가지가 제일 큰 이제 목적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지금 하는데 제가 지금 왜 이거 장황하게 설명을 드렸냐면 이게 미로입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 오토바이를 사실 저희가 올해 이제 좀 기획을 하다가 작년에 할까 했는데 예, 오토바이를 여기 미로에 넣어서 경주대회를 하면 어떨까?
예, 예. 아, 이거 오토바이 기획을 하셨군요. 예. 아, good idea네. 아, good idea네.
예, 네네.
경주를 시키는 걸로 해서. 아, good idea시네.
네네, 네네. 예, 그래서 이제 그거에 이게 미로 넓이가 지금 한 3, 4m 폭이 되거든요.
예. 오케이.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조금만 필요하면 더 넓게 만들면 이런 이제 이 그냥 오토바이는 좀 위험하고 이렇게 이륜차 이거는 내 안정적이니까 이걸 들어가서 이제 이렇게 예, 예, 경주를 시키는 네, 이벤트로서 이렇게 이제 하는 거를 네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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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정적이니까. 예, 예, 예. 오토바이 경주를 시키게끔 이벤트로서, 예, 예. 제품도 알리고, 예.
그래서 이 제품을 홍보하기 위해서 이제 예, 예.
아, 그 좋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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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한번 이제 해보면 예, 예.
예, 예. 그렇게 되면 그것들은 우리가 어떻게 차량만 제공하면 되겠습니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른 걸 다른 걸 제공할 뭐가 있겠습니까?
아, 안에 차량만 제공하면 저희가 이제 운영이나 이런 것들하고 예, 그리고 이제 홍보를 좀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좀 아이디어를 내시면 그건 저희가 이제 같이 반영을 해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다 하시니까. 예. 네네. 좋은 정보를 많이 받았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기업도 관심을 가지고 이런 형태의 비즈니스를 앞으로 가야만이 기업적으로도 이익이 되고 국익에도 우선이 된다.
네, 네, 네.
그래서 이 주요 마켓 시장은 이쪽 동남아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본다, 이렇게 그렇죠.
네,
그래서 그 부분에서 아까 저는 베일 페스티벌이라든지 이런 것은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관장님께서 한번 보시고 저희도 이제 우리 주문자한테 이 어떤 그 계획이 있으면 한번 보내드리고 서로 의견 교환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요거는 저희도 유념해서 보겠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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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시죠. 네, 네. 아유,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저희도 좋은 점.
예, 예.
លោកតាខ្ញុំផ្ដាំថាបើអ្នកឯណាដងប្រស្នាបានហើយលោកតាខ្ញុំផ្ដាំថាបើអ្នកឯណាដងប្រស្នាបាននោះទៅឲ្យខ្ញុំប្រគល់ប្រា
저는 지금 코트라 무역관을 나와서 캄보디아의 한인 교민들이 모여서 우리 한인 교민들이 각각 생존하고 있는 한 모임을 찾아왔습니다. 캄보디아에 있는 한국 교민들 약 2만 명이라고 합니다. 이분들의 그 모임을 결성해서 한국 교민들이 어떻게 이 나라에 정착을 하고 또 한국 교민들이 보는 스쿠터 오토바이 전기 시장이 어떤가를 캄보디아 내에서 앞으로 저희 에코넥스 스쿠터 오토바이가 어떻게 이 시장을 자리매김할 수 있을까, 이곳 한국 교민 회장과 면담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올라가시죠.
សូមប្របងចាំស្ដាប់ស្រីសួរប្រចំណាប់ស្រងត្រាណាត្រាយសូមប្របង ចាំ
<laughs> 예, 반갑습니다.
아, 예, 예. 이렇게 하는 거, 예, 반갑습니다. 아, 얼굴 좀 봐야지.
예, 네. 예, 예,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예.
바쁘신데 제가 갑자기 연락하라고 하셨는데.
아니요, 우리는 뭐 찾아오는 사람 뭐 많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이 우리 김 회장님께서 캄보디아에 들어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11년 됐습니다.
11년.
아, 만 11년째, 12년째.
그러시고, 예. 이제 여기는 저희는 캄보디아 처음입니다, 사실. 제가 이제 오늘 간단하게 뭐 정식 취재는 아니고요.
예,
찾아오게 된 동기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우리 그 기업이, 그러니까 우리나라 한국에 있는 기업들이 캄보디아 진출하면서 한인회에 좋은 이익을 줄 수 있는 방안이 뭘까, 이제 회장님하고 한번 상의를 하고 싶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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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렇게 앞에 두 개인, 예, 쌍발, 예, 오토바이시클, 제가 편집국장이면서 이제 이 회사의 대표로 가 있습니다.
아, 모터사이클,
이런 것을 저희가 7월 말부터 이제 생산을 합니다.
예, 예,
그래서 캄보디아 진출도 이제 한인이 저 같이 해보려고 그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제 하나는 비즈니스 차원, 하나는 정보 차원, 하나는 취재 차원, 이런 세 가지 목적으로 이제 보니까 서로 좋은 것이죠.
예, 예,
예, 그래서 뭐 기사라는 것은 누구를 취재하고 질타하고 어떤 그런 문제가 아니고 그런 발전적인 걸 가지고 대화하려고 왔습니다.
예.
주식회사 에코넥스라는 회사에서 이러한 초이 트라이스타 스쿠터 오토바이, 우리말로 쌍발형 오토바이를 이렇게 제작하고 있고 17가지 출시 모델이 7월 31일, 7월 말경 출시 예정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 한인회가 적극적으로 후원해 주시고 홍보에 대해서 저희 회사가 한인회의 이 차량 판매의 일부 수익금을 기부하는 도네이션을 하려고 하는데 회장님 생각 어떠십니까?
예, 고맙습니다. 제가 10년 이상 여기 살면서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일은 한인의 회장직을 떠나서 개인적으로도 다 도와드리지만은 특히나 우리 그 대표님께서 우리 한인을 위해서 이렇게 수입의 일부를 도네이션 해주신다 그러면 제가 더 적극적으로 나서드리고요.
예, 예.
공장 부지와 또 이 나라의 허가와 모든 것을 한인에서 책임을 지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7월 말경에 할 수 있는, 생산할 수 있는 이런 내용들도 저희가 준비할 것이고, 나아가서 캄보디아를 기점으로 해서 위에 있는 라오스라든지 옆에 있는 베트남이라든지 또 좌측에 있는 태국이라든지 이런 그 주변 동남아시아 국가 판매를 위해서 캄보디아 현지 공장 설립하는 것도 바람직한 내용일까요?
맞습니다. 이 나라는 공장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박스 공장 하나 없습니다.
예, 예.
다 수입으로 의존하기 때문에 여기서 그런 어떤 인프라를 구축해서 공장 설립해서 판매를 한다면은 큰 비전이 있다고 봅니다.
예, 예. 그러면 가격대도 더 하락이 돼서 경쟁성이 있겠죠. 특히 스쿠터 오토바이는 이런 기존의 가솔린 오토바이보다도 예, 친환경으로 나왔고 전기 오토바이, 즉 휴대폰 충전용으로서 5시간을 갈 수가 있습니다.
친환경으로 나와요. 예.
그래서 월 유지비가 하루 5시간 이용했을 때 17,000원 한국 돈으로 이런 정도 들어가니까 굉장히 유익하고, 아마 저희가 현지 조사를 해본 결과 캄보디아에서는 하루에 5시간 30일 운영할 때 350달러에서 400달러 정도 드는 비용으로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저희는 한 15달러 정도니까 거의 한 25분의 1 정도로 비용이 절감됩니다.
예.
이랬을 때 어떨까요? 이쪽 캄보디아 국민들이나 우리 현지 교민들이 이용한다고 했을 때.
지금 중국에서 이 오토바이가 한번 들어왔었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실패를 했어요.
예, 예.
시간이 1시간 반밖에 못 탔었고 금액도 비싸지만은 젊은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는 오토바이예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사실 금액만 저렴하다면은 이 나라에서도 내수 시장도 가능하고 특히나 동남아에 젊은이들이 있는 데는 가격만 맞는 거 여기서 공장만 이루어진다면은 일단 그 인건비로 이렇게 적게 들어가기 때문에 수익성이 많.
예, 예. 예, 예, 예.
그렇다면 어느 중국 회사나 다른 일본 회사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데 새 것은 거의 안 들어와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다 중고로 들어와 있고 새 거가 들어온다면 조립, 모조품, 조립품으로 들어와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현지 공장은 없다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어떤 공장도 이루어지면은 큰 흑자를 낼 수 있다고 봅니다.
예, 예, 예. 현지 공장을 이루는 목적은 두 가지입니다. 크게는 가격 경쟁의 하락을 가지고 우수한 가격으로 좋은 가격으로 고객들한테 이 판매를 하는 목적이고, 또 하나는 기존의 가솔린 오토바이에 비해서 AS가 10분의 1밖에 안 되지만 그래도 AS 구축력이 있어야만이 이 차를 선호할 수 있고 이 차를 계속 유지 보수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현지 공장을 설립하는 데 저희 목적이 있습니다. 이랬을 때 AS 확보가 가장 잘 돼 있고 이랬을 경우는 상당히 경쟁력이나 우수성이 있겠죠.
회장님, 예, 이 나라의 어떤 AS는 100% 보장되어 있지 않습니다.
시장성이. 예, 예, 예.
만약에 AS만 이루어진다면은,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서 이 나라 광고 효과가 엄청 좋습니다.
예, 예. 예, 예.
광고만 때리고 방송만 탄다면은 아마 이 물건은 없어서 못 팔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예, 예, 예.
បងអាចដោះបានសួរមកចុងអូនអើយ
សូមប្របងចាំស្ដាប់ស្រីសួរប្រចំណាប់ស្រងត្រាណាត្រើយអើយសូ ប្របងចាំ ស្រីសួរ ប្រង
사랑하는 에코넥스 가족 여러분, 저는 지금 점심시간이 돼서 이곳 그 프놈펜에 가까운 도심지에 중국 음식을 아주 잘 만든다는 집 상하이로 왔습니다. 오토바이를 상용화시켜 하루에 많이 타는 분들은 한 달에 유지비가 얼마 들어갈까요?
그분들은 꽤 많이 들어가요.
대략 한다면은 뭐 하루에 한 대여섯 시간을 운영한다 하루에. 그랬을 경우는 그러면 한 달에 유지비가 한 20만 원 들어갈까요?
아, 그러면 많이 들어가죠. 하루에 한 5불 이상은 들어가야 되니까.
하루에 5불 이상을 주유비가 들어가야 되고 200, 150불에 200불 정도, 거기다가 이제 오일 엔진을 교환해 줘야 되고, 그러면 한 300불 정도, 350불에 400불 정도 우리가 보면 되겠군요.
그렇죠. 150불에서 200불. 오일도 자주 갈아줘야 되고, 자주 갈아줘야 되니까. 그렇죠.
그럼 400불이면 한 월간 50만 원. 우리 에코넥스의 이 전기 스쿠터 오토바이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오토바이는 지금의 기존의 오토바이와 달라서 가만히 서 있어도 넘어지지 않는다는 편리성이 있죠. 월 유지비가 17,000원이 들어갑니다. US 달러로 보면은 약 12불에서 17불 정도 되니까 오히려 기존의 그 지금 혼다의 가솔린 오토바이보다는 약 그 25분의 1이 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센터가 없으면은 고장이 났을 때 그런 문제는 좀 발생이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 센터를 에코넥스가 이제 협력점을 같이 기존에 혼다나 스즈키가 하는 것처럼 그런 AS 센터를 같이 설치할 겁니다.
다 틀리네요. 이제 보니까.
네네네. 모양이 한 17가지 모델입니다.
아까는 대충 봤더니 모양이 똑같은 것 같아요.
예, 예. 모양이 다 다릅니다.
앞에 모양이 다 틀리네.
예, 예. 그렇게 하고 이제 이런 모델, 예, 경쟁력이 있을 것 같죠?
경쟁력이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진짜 좋아 보이네.
예, 예, 예.
실물은 안 봤어.
예, 예. 만약 사장님이 이렇게 출시돼 갖고서 AS 문제가 없고 가격이 적정하다면 구매하실 때 구매할 수 있는 생각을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아, 저도 하나 구입해야 되겠네요. 제가 타고 다니니까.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ស្ដាប់ស្រីសួរប្រងចំណាប់ស្រងត្រានត្រើយហែលទឹកដាំដងបានតើហៅសត្វអ្វីសូមប្រងលោកលៃឆ្លើយប្រាប់មើលផង
បងសូមឆ្លើយប្រាប់ពុំងារសត្វនោះគឺសត្វទាណានួនណាល្អអើយបងសូមឆ្លើយប្រាប់ពុំងារសត្វនោះគឺសត្វទាណានួនល្អ
사랑하는 에코넥스 가족 여러분, 지금 여기는 캄보디아 프놈펜 시의 아주 유명한 백화점 아이온이란 백화점 쇼핑몰입니다. 이 백화점의 통당 이렇게 이곳 시민들, 국민들은 95% 이상을 오토바이를 이용하여 일상생활에 쇼핑을 한다든지 어떠한 그 구매를 한다든지 할 때 전부 사용하는 것이죠. 또 이들은 이 쇼핑을 마친 후에 주차장에서 주차요금을 정상적으로 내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 넓은 시장에 우리 에코넥스 스쿠터 전기 오토바이가 실제적으로 적용된다면 우리의 사업 영역은 넓어질 수 있고 우리의 판매량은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것을 확신하여 봤습니다.
បងសូមឆ្លើយប្រាប់ពុំងារសត្វនោះគឺសត្វទា ណានួនណាល្អងអើយបងសូមឆ្លើយប្រាប់ពុំងារសត្វនោះគឺសត្វទាណានួនល្អងតតែឈ្មោលដេញញីណាកងវងទៅផែដាំដងផងណាអូនស្រី
ប្រងបងឆ្លើយត្រូវហើយតែកុំអាល
지금 이 바이크는 현재 150cc급이랍니다. 가격은 얼마죠? How much price? 2,000, 2,100. 300만 원이 거의 가까이 됩니다. Do you have that? Oh, this is the only electric bike. Non-electric, gasoline. Gasoline. How do you like it? What do you think about this model?
화이팅!
파이팅! Okay, good. 파이팅! 1, 2, 3, 파이팅! 바자스 Motorcycles 인디아에 대한 인디아에서 상품이 제조된 모터사이클입니다. 그래서 150cc가 약 310만 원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에코넥스 스쿠터 오토바이가 만약에 150cc급을 생산한다면 한 220만 원대로 가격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 경쟁률은 충분한 편이지요. 그래서 이러한 외국의 업체, 혼다라든지 스즈키라든지 야마하가 아니더라도 이런 바자르처럼 인디아의 업체처럼 우리 에코넥스 충분히 진출해서 이 시장을 형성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이렇게 시내에는 엄청나게 많은 오토바이들이 지금 질주하고 있습니다. 이 캄보디아 시장이 베트남 시장에 이어서 세계로 두 번째, 세 번째 되는 아주 중요한 시장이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까지 캄보디아와 우리 미얀마 시장을 다 들춰봤지만 우리의 쌍발형 스쿠터 전기 오토바이가 이 삼성의 갤럭시 노트 5처럼 우리 캄보디아, 미얀마, 동남아 시장을 장악할 수 있도록 대표이사 겸 총괄의 황요섭은 여러분들 모두를 위해서 총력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성원이 필요합니다. 믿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혼신을 다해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បើអ្នកឆ្លើយមិនបានកុំរត់ធ្ងន់ផែនដី
ពាក្យថាព្រាតនារីពាក្យនេះមកពីនារីស្រីអើយពាក្យថាព្រាតនារីពាក្យនេះមកពីនារីស្រីធ្វើឲ្យបងខ្លាចខ្លួនជាព្រាតណាថ្លៃចង់បាននារីស្រីជាគូស្នេហ៍។